이런 애니시다 어떻게 이렇게 바꾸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외목대가 아닌 일반적인 다목대 애니시다를 마치 처음부터 외목대인 것처럼 보이게 가지치기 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꽃이 수명을 거의 다 했고 줄기가 길어진 애니시다, 흔히 많이 보는 수형일 거예요. 가지치기 하기 전에 먼저 어떤 모습으로 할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키우고 있는 애니시다가 밑에가 시원한 토피어리 수형이니까 지금 것은 원추형으로 하면 어떨까 생각했었는데요. 하지만 원추형보다는 좀 더 독특하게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줄기가 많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가지치기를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율마처럼 줄줄이 사탕 애니시다를 만들면 어떨까 언뜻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가장 밑단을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디와 마디 사이를 커팅을 하면 그 밑으로 줄기가 분화가 되어 전체적으로 더 풍성해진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마디에 대한 개념은 오른쪽 상단 카드에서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밑부분을 회양목 정리하듯 동그랗게 만들게요. 화분을 돌려가며 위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면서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게 잘라나가는 거예요. 보통 가지치기 결과물이 좋으려면 외목대 수형이어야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하지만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어떤 식물이든 멋지게 변신 가능합니다. 사람이 그렇게 손보면 되거든요. 만약 지금 이런 애니시다를 가지고 계시다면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자, 줄기가 주목대에서 사방팔방으로 뻗어 있는데 그냥 두면 계속 이렇게 길어지다가 줄기가 휘기도 해요. 햇빛이 충분하고 줄기가 자라나는 속도와 목질화가 균형이 맞으면 상관없는데 만약 집에서 키우는 애니시다라면 그 균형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홈가드닝에서 가지치기는 필수인데 오늘은 좀 더 특별하게 바꿔보려고 합니다. 가드닝에서 꼭 필요한 재료 중 화분끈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로 전선 정리도 하고 빵끈으로도 사용하는 등 용도가 다양한데 오늘은 식물 수형 만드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줄기 몇 개를 자르지 않고 남겨두었는데 이걸 어떻게 하려고 남겨두었을까요? 우선 가운데 잎을 전부 정리해 줍니다. 가장 길게 큰 3개의 줄기를 남기고 나머지는 하단 수형에 귀속되도록 맞추어 잘라주시고 3개 줄기의 가운데 부분만 정리하려고 합니다. 깨끗하게 정리해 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정리된 줄기 부분을 화분끈으로 묶어줍니다. 지금까지 왜 저렇게 가지치기를 하나 궁금하셨던 분들도 이쯤에서 아하 하셨을 거예요. 윗부분도 동그랗게 잘 크라고 생장점을 잘라주고 아랫부분을 좀 더 동그랗게 마무리해줍니다. 애니시다가 성장하면서 목질화가 되어 목대가 단단해지고 커지면 서로 붙기도 하기 때문에 줄기가 유연할 때 손으로 휘어서 계속 똑바로 세워주고 화분끈을 잘 조정해주는 과정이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흙에서 가까워서 잎이 닿는 부분은 정리해주는 게 좋아요. 잎은 흙에 닿으면 흙 속 미생물 때문에 조직이 분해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밑부분은 가능하면 정리해주는 게 깔끔해요. 꽃은 아쉬우니까 싱싱한 것은 하나 남겨두겠습니다. 청소까지 마무리 잘 하고요. 애니시다는 응애 같은 해충이 잘 생기는 식물이라 저는 주기적으로 환경 친화적인 관리제를 뿌려줍니다. 화분을 돌려가며 잎과 줄기에 충분히 뿌리고 흙에도 뿌려줍니다. 이렇게 난데없이 수형이 확 바뀐 애니시다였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해보실래요?